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정동원 군 4년 동안 가장 변화를 크게 한 트롯맨은 정동원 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정동원 군 여러분 기억해 보세요. 미스트롯 처음에 나와서 속눈썹이 길고 놀란 토끼처럼 어떻게 할지 몰라서 노래 부르던 모습 기억하시죠? 보릿고개를 부를 때 진성씨가 눈물을 주르륵 흘릴 만큼 감동적이고 깨끗하게 노래를 불렀던 정동원 군. 그 이후에도 정동원 군은 2020년도죠. 녹화장에 올 때 반바지에 슬리퍼를 신고 철렁철렁 뛰어다니던 그런 정동원 군입니다. 그런데 4년이 흐른 지금 완전한 아이돌 스타처럼 변모해서 나타났습니다. 1월 19일 날 뮤직뱅크 녹화를 위해서 신관에 나타난 그 모습은 완전 성인입니다. K-팝 아이돌 스타의 표정입니다. Who am I? Who am I? 이 Who am I는 지금 발매하고 한 10일, 12일 정도 됐나요? 한 100만 조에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공식 뮤직비디오 원더케이 32만 뷰, 그 밖에 55만 뷰에서 아마 한 90만 뷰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. 성공적이라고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 밖에 정동원 군의 그 성장 발달사를 어느 한 기사가 쭉 날짜별로 그 사진을 쭉 올려놓고 일일이 캡션 설명을 붙여놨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이 사진을 쭉 정동원 군의 발달사를 보면서 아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정말 그 정동원 군의 여리여리하고 깜짝 놀란 듯한 그 순수한 모습, 펄쩍펄쩍 뛰어다니면서 정말 제주도 말같이 뛰어다니던 정동원 군, 그 모습이 그립습니다.
지금처럼 완벽하게 꾸며진 정동원 군보다는 다듬어지지 않았던 그 정동원 군, 즉 정동원 군이 성장하는 것이 아깝습니다. 아쉽습니다. 지금은 너무 꾸몄어요. 너무 멋있어졌어요. 정동원 군 하면은 그 색소폰 불던 정동원 군, 요즘은 색소폰도 잘 안 보네요. 그때의 정동원 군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강하고 셌기 때문에 정동원 군이 변화하는 것이 저는 아쉽습니다. 물론 부모님이나 본인이 들으면 화날 얘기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예전에 그 정동원 군의 모습이 너무 그리워요. 그런데 너무 변화가 확확 되니까 적응이 잘 안 되는 거죠. 정동원 군을 볼 때마다 적응이 안 되고 옛날 정동원 군의 생각이, 이미지가 자꾸 떠오릅니다. 물론 이런 이제 성장 과정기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모습이 정동원 군의 모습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 청소년기를 지나고 이제 청년으로서 정동원 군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저는 지금의 모습은 동원 군에게는 스스로에게는 굉장히 만족할 것 같아요. 이제 내가 성인이 됐네. 내가 이제는 성인만큼 멋있어. 키도 크고 옷도 성인들이 입는 옷 이렇게 입어도 거울 보면 멋있고. 그런데 너무 말랐어요. 얼굴을 너무 살을 뺐어요. 심하게 뺐어요. 정동원 군 너무 외모에만 신경 쓰지 말고, 물론 정동원 군은 생각이 영글어 있는 청소년이기 때문에 큰 염려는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미 명품병 앓이, 고의 중2병 앓이를 다 잘 넘겼습니다. 그런데 왠지 정동원 군의 요즘의 모습에서 옛날이 더 그리워지는 이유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 팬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정동원 군이 미스트롯 초반부터 보여줬던 우리의 모습이 너무 강하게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변화하는 모습에 왠지 어색하다. 너무 훌쩍 자랐기 때문이죠. 너무 큰 변화가 왔기 때문이죠. 그냥 딴 형들이나 삼촌은 그냥 그 정도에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진행형인데 이는 정동원 군은 완전히 점핑을 해서 수직상승 성장을 하는 것이 어색하게 생각이 드는 거 아닌가. 그리고 옛날 모습이 너무 예뻤기 때문이 아닌가. 그런 그냥 저의 푸념 아닌 푸념이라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